장제원 의원에 이어 김기현 대표까지 용퇴를 선언하면서 당 핵심 희생론의 불씨가 되살아났지만 다른 친윤계와 중진 의원들은 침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 대표의 전격 사퇴로 넉 달이 채 남지 않은 총선을 집권 여당이 어떤 지도체제로 치르게 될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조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제원 의원의 불출마 선언과 김기현 대표의 사퇴로 이제 여권 안팎의 시선은 다음 타자가 누구냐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민심을 되돌리려면 추가 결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겁니다. 원조 윤핵관으로 불린 권성동, 윤한홍, 이철규 의원 등의 거취에 주목하는 분위기인데 당사자들은 하나같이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원조 친윤이시잖아요. 좀 당을 위해서 좀 불출마 결단에 동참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정권 출범에 함께 공을 세웠다는 공통점은 있지만 위상은 저마다 다릅니다. 권성동 의원은 집권 초기 원내대표에서 조기 사퇴한 뒤부터, 윤한홍 의원은 대통령직 인수위를 나온 이후부턴 권력과 거리를 둬왔습니다. 그런 점에서 김 대표와 장 의원, 이른바 김장연대와 같은 선상에서 책임을 따지는 건 지나치다는 당내 의견도 있습니다.
제가 내부에서 보기에는 권성동, 윤한홍 이 두 분은 전당대회 이전까지는 좀 활동을 했을지 모르지만 그 이후에는 거의 어떤 정책적 혹은 정치적으로 역할한 게 없어요.
아. 활동하신 게 없다.
이철규 의원은 사무총장에서 물러난 뒤 총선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으면서 최근까지도 윤심과 원활하게 소통하는 핵심으로 꼽힙니다. 강원도 지역구 대신 수도권 험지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영남권 중진들 역시 거취와 관련해선 침묵을 이어가고 있는데 김기현 대표 호위무사를 자처하던 친윤 초선 의원들의 목소리도 자취를 감췄습니다. 향후 어떤 지도체제가 들어설지 촉각을 세우고 몸을 낮추는 기류가 읽힙니다. 김 대표만 물러나고 현 지도부가 유지되면 혁신 의미가 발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윤재옥 원내대표의 대행체제가 총선까지 이어질 가능성은 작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국민의힘 당헌상 당대표 궐위 시 대표 권한대행 결정이나 최고위 의결로 비상대책위원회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김 대표 잔여 임기가 1년이 넘는 만큼 다시 전당대회를 열어 새 지도부를 꾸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총선까지 넉 달도 남지 않은 걸 고려하면 비상지도체제 전환이 유력합니다. 당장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한동훈 법무부 장관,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 등이 여권 안팎에서 비대위원장 하마평에 오릅니다. 무엇보다도 공천의 키를 누가 잡을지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렵다는 점에서 집권 여당이 그야말로 혼돈에 빠진 형국입니다. YTN 조성호입니다.